어렸던 시절부터 내 성격이 만만치 않았다라 소리도 나오고요. 우리 아빠 경찰서 좀 많이 왔다 가셨다. 정신 차리고 열심히 사셔야지. 다 부셔 부시고 싶어요? 잘 사는 게 보기가 싫어? 왜 그러고 사냐고 아빠. 아빠도 신기가 있다 보니까 물불 못 참는 성격 또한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아빠 몇 년생이세요?
유튜브 보니까 잘 보시던데 잘 좀 봐주세요.
겉으로 보기엔 되게 서글서글하고 잘 웃는 외형이라고는 하지만 어렸던 시절부터 내 성격이 만만치 않았다라 소리도 나오고요. 우리 아빠 어렸던 시절에 조금 부모님도 형편이 조금 좋지 않았다라 보니까 홀로 커온 세월이 좀 길었다 그래. 남들보다 일찍이 일도 하셨고 고생도 많이 하시기는 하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독불 같은 성격이 좀 있으셔. 아빠 팔자에 큰 영향을 끼쳤다 그래요. 우리 아빠 경찰서 좀 많이 왔다 가셨다.
술 먹고 이제 뭐 싸우고, 술만 먹으면 싸움을 많이 하네요. 경찰서 많이 갔어요.
전과 생기겠어요? 폭행 전과.
전과도 있고.
아빠를 보면은 형편도 형편이고 돈도 돈인데 꼭 귀신 씌인 것 마냥 주구장창 자꾸 뭔가 싸우게 된다 그러시거든?
선생님 말씀처럼 뭐 지금 계속 힘들었죠. 부모님도 이제 일찍 이혼하시고, 국민학교 이제 3학년쯤에 이제 이혼하셨고,
정신 차리고 열심히 사셔야지. 어렸던 시절부터 방황도 일찍 하시고
어머니가 이제 그때 이혼하시고 아버지가 맨날 때리는 걸 많이 봤어요. 근데 이제 어머니가 그때 집을 나가시고 눈물이 나와요. 갑자기 얼마 전에 이제 어머니를 찾았죠.
뭔가 그냥 어머니를 만났다라는 마음에 만나시긴 하셨는데 솔직한 데는 보이는 데 얘기할게요. 짜증난단다. 갑자기 내가 먹고 살려야 되나. 만나서 좋기는 한데 자꾸 돈도 들고 병원도 데려야 될 것 같고 이런저런 마음도 좀 들었다라 소리는 나오거든요.
재혼하셨더라고요.
근데 왜 이렇게 화가 나 있냐고. 다 부셔 부시고 싶어요? 잘 사는 게 보기가 싫어?
제가 쌍둥이거든요.
쌍둥이 그냥 그거랑 무슨 상관 있어요? 아빠 마음을 통제를 해야지. 그 쌍둥이는 잘 살고 뭐 나는 못 살고 뭐 그것 때문에.
어이가 없는 거죠. 제 동생을 엄마가 이제 데리고 갔고 저는 이제 혼자 남겨두고 있었고.
세상 모든 쌍둥이들이 팔자가 다 그럴 순 없다고. 내가 조금 더 정신 차리고 애를 썼다면 좀 방이 틀려질 수도 있었었는데, 아니 이렇게 전과도 조금 있어 자꾸 경찰서로 왔다 갔다 하니까 당연히 내 일신에도 기운이라는 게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싶어도 관재를 달고 피를 묻히고 싸우고 난리를 하는데 이래갖고 어떻게 하루 먹고 하루를 살아요?
지금 이제 페인트 그 칠하는 데 다니거든요.
내년에 우리 아빠가 어떻게 보면 작게라도 뭔가 장사라든지 약간 뭐 그렇게 해볼까 구상 중이라고 말씀하시긴 하셔요.
편의점 해보려고 해요.
내년에 아빠가 조금 뭔가 장사를 시작해보려고 한다라 소리는 나오는데 그게 나쁘지는 않아요. 준비를 하셔도 되기는 하는데 근데 이게 금전적으로 조금 힘들 수는 있다 그러시거든요. 초기 투자 비용이 조금 들어가실 거잖아. 그것 때문에 내년까지는 조금 내가 바짝 배고프고 살아야 되는 해년이 될 수는 있어요. 그걸 하기 전에 금전적으로 해결할 게 여러 개가 좀 있다라 소리가 나와요. 누구한테 돈을 빌리신 거야? 아니면은 때려서 돈을 준 거야? 올해 큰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나갔어요?
봄에 싸워가지고 병원에 그 학위 돈이라고.
합의금을 주셨구나.
몇천 날랐죠, 3, 4천.
왜 그러고 사냐고 아빠.
성질 좀 죽여야 되는데 성질이. 술 좀 줄이는 부족 없나요?
정신을 차리게 해줄 수 있는 부적은 있어요. 일단 그거는 제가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거고, 근데 이게 성격은 천성인 거잖아요. 이건 아빠가 조금 노력을 하셔서 푸셔야 되는 것도 있고요. 집안에 여러 가지 뭐 조상도 그렇고 좋지 못한 거는 있어요. 그런 것도 조금 하나씩 해결하셔야 되는 부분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아빠도 신기가 있다 보니까 물불 못 참는 성격 또한도 있어요. 이게 무조건 내가 천성적으로 성격만 못 돼서 이렇다라는 건 아니니까 이런 무당내가 싫으면 절이라도 가서 뭐 절도 조금 하시고 이런 방법도 좋으시거든요. 내년에 재무경찰서 갔다가는 이게 법원까지 검찰까지도 넘어갈 일이 있겠다 소리가 나와요. 앞으로 꽃필 날이 많은데 왜 자꾸 불구덩이 속에 자진해서 들어가려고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우리 아빠 2년에 와이프 자리 없습니다. 억지로 여자 만나서 결혼할 생각은 마세요.
중국이나
됩니다. 도망갑니다. 돈 뜯기고 힘들어질 일 있어요? 연애 정도는 말리지 않습니다. 어거지로 결혼은 하지 마십시오.
남자가 혼자 살기는 좀 힘든데.
내 팔자 여자가 없는 걸 어떻게 만들어줘, 인간인 제가. 만날 거면 진작에 만났죠. 우리 아버지 연세가 뭐 적은 연세도 아니신데.
친구 같은 여자는 있나요?
근데 미안하죠. 우리 아빠 여자 만날 때가 뭐 술집밖에 없어요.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네, 연락 한번 드릴게요.
네.
네.